균여, 이건
상상이융, 이건 상상융회.
이건 불, 불, 불악중심 통합. 이건 귀, 귀, 귀법사. 이건 균, 균, 균여. 이건 화, 화 엄청내. 화엄종, 뭐라함.
실천해, 실천. 액션 하란 말이야, 액션.
실천, 실천행 강조, 뭐 던짐. 십 원, 이건 보현 십원가. 균여, 이건 상상이융, 이건 상상융회. 이건 불, 불, 불악중심 통합. 이건 귀, 귀, 귀법사. 이건 균, 균, 균여. 이건 화, 화 엄청내. 화엄종, 뭐라함. 실천해, 실천. 액션 하란 말이야, 액션. 실천, 실천행 강조, 뭐 던짐. 십 원, 이건 보현 십원가.